네, 안녕하세요. 부부한의사의 서울김 김선민원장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 황태가 어떻게 말려지는지, 그래서 왜 영양소도 좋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네, 명태 자체가 우리가 필수 아미노산이나 이런 무기질이 풍부한 식품원인데, 그중 황태는 단백질은 더 풍부해지고 또 무기질도 더 풍부해지고 대신 지방 함량은 더 낮아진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황태를 응용한 오늘은 그 죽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사실 위염이랑 소화불량 있는 환자분들에게 죽을 잘 권하지는 않아요. 예전 제 처음 영상에서 이제 말씀드렸는데, 자꾸 속 불편하신 분들이 좀 편하게 드시려고 자꾸 죽을 드시다가 보면 오히려 위기능은 떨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너무 자주 죽을 드시는 건 권하지 않지만, 우리가 사실은 죽이 꼭 필요할 때들이 있죠. 정말 탈이 났을 때는 또 죽을 드셔야 되고, 또 아침에 너무 입맛이 없거나 또 건조하거나 할 때는 안 드시는 것보단 당연히 죽이라도 챙겨 드시는 게 좋고, 또 연세 드신 분들은 사실 소화가 좀 아침부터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아침에는 좀 편하게 죽을 드시라고 제가 권해드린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죽, 제가 황태죽 삼총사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권하는 건요, 바로 황태 계란죽입니다. 이거는 제가 예전에 올렸던 황태의 기능이란 영상을 보고 저한테 피드백을 주신 레시피예요. 원장님, 제가 그걸 보고 이렇게 해먹었더니 정말 너무 좋아요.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 레시피를 들어보니까 제가 들어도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저희 오시는 환자분들한테 제가 안내해드리고, 또 이제 관절염 있으신 분들, 근육 약하신 분들, 특히 어머니들, 아버님들, 연세 드신 분들에게 좀 아침 식사 좀 부실한 분들한테 꼭 이렇게 챙겨 드세요. 소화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한테도 꼭 이렇게 챙겨 드세요 라고 안내해 드렸더니 정말 한 2주 이내에 대부분 훨씬 조금 기운이 난다. 그리고 이렇게 먹고 출근을 하니까 몸이 따뜻하고 속이 편해요 라는 이야기를 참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정말 꼭 한번 활용해 보세요. 네. 이 황태포를 씻어서 이제 잘라가지고 냄비에 넣으셔도 되고요. 좀 빨리 끓이려면 그냥 후라이팬에 하셔도 돼요. 그냥 물 넣고 물에다가 이 황태포를 넣고, 황태포를 좀 한 주먹 크게 넣으셔도 좋고요. 아니면 황태 머리 있죠. 황태 머리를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넣으셔도 참 좋습니다.
물론 제가 예전 영상에서 밑국물로 만들어 놓으세요 했던 분들은 이 밑국물을 이용하시면 제일 좋죠. 예, 황태 통북어를 다 우려낸 거기 때문에 가장 영양소가 많겠죠. 근데 없다면 그냥 지금 있는 황태포나 황태 머리를 이용하시면 되고요. 그렇게 넣으시고 그냥 물 넣고 끓입니다. 거기에 집에 있는 밥 있잖아요. 집에 밥 한 공기 팔팔 끓으면 거기다가 밥 넣고, 그리고 계란을 1개에서 2개 정도 푸세요. 그 다음에 참치 액젓 한 수저, 그 다음에 간을 보셔서 조금 싱겁다 싶으면 간장 한 반 스푼만 넣으시면 끝입니다. <laughs> 너무 쉽죠? 근데 한번 드셔보시면 정말 속도 편하고요. 또 맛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때 진짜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꼭 따뜻한 밥뿐만 아니라 남은 찬밥 있잖아요. 그냥 뭐 냉장고나 냉동실에 들어있던 이 찬밥을 활용할 때도 이 황태 계란죽은 정말로 좋습니다. 네, 두 번째로 제가 권하는 건요, 바로 황태 누룽지탕입니다. 우리 뭐 해물 누룽지탕은 조금 익숙하시죠? 해물 누룽지탕도 한 끼 식사로 아주 좋죠. 네, 이 누룽지가요, 동의보감에서도 보면 취건반이라고 해서요, 음식을 잘 먹지 못하는 것을 치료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누룽지는 우리가 이제 소화가 잘 되는 단당류 중에 덱스트린의 함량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속도 편하고 또 구수하죠. 우리가 이렇게 누룽지를 만들면서 쌀의 녹말이 이렇게 갈변하면서 더 구수한 맛을 내잖아요. 그런데 너무 고온에 두면 오히려 유해의 물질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수분을 날리는 정도로 좀 약불에서 누룽지를 만드시거나, 아니면 그냥 저처럼 <laughs> 누룽지 만들어져 있는 걸 그냥 사서 활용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만드는 방법이요. 아까 황태 계란죽 만드는 것처럼요, 아주 간단해요. 네, 황태를요, 들기름 한 2스푼 넣고 살살 볶습니다. 살살 볶다가 그 다음에 물을 넣고 끓이고 팔팔 끓으면 그때 누룽지 넣고, 그리고 간 맞출 때는요, 약간 멸치 액젓, 참치 액젓 다 괜찮습니다. 근데 본인 원하시는 약간 액젓 한 스푼, 간장 조금 넣어서 간 맞춰서 드시면 돼요. 근데 드셔보시면 정말 구수하고 맛있습니다. 들어보실 때 정말 간단하죠. <laughs> 근데 한번 꼭 한번 활용해 보세요. 이 황태 누룽지탕 만드는 건 제가 말씀드린 거는 사실 가장 간단하고요. 만약에 황태를 들기름 볶는 과정에 뭐 거기에 원하시는 분들은 물을 좀 더 넣는다거나 다진 마늘을 조금 넣어서 드셔도 맛은 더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방법들이 있으니까 한번 이것저것 원하시는 대로 한번 활용해 보세요.
네, 제가 세 번째로 권하는 거는요, 바로 미역, 황태, 오트밀 죽입니다. 네, 오트밀은 좀 생소하시죠? 이 오트밀은요, 우리가 귀리를 납작하게 눌러서 만든 걸 오트밀이라고 하는데요. 이 오트밀은 식이섬유도 풍부하고 또 곡류 중에서는 단백질 함량이 굉장히 좀 높은 편이라 제가 예전에 단백질 식사, 아침 식사에도 사실 권했던 음식 중에 하나입니다. 거기에 우리가 체내 콜레스테롤이나 중성지방을 낮춰주는 효과도 있고요. 또 혈중의 혈당을 천천히 오르게 해서 당뇨가 있으신 분들에게 정말 좋아요. 그래서 저는 소화불량이 있는데 당뇨도 있으시다라고 하는 분들에게는요, 이 오트밀, 이 귀리를 사실 좀 적극적으로 좀 잘 활용하게 권하는 편입니다. 좀 비교해서 말씀드리자면은요, 우리가 쌀에 비해서 오트밀의 식이섬유가요, 한 11배 높아요. 그리고 또 함유되어 있는 단백질 양으로 보면 한 2.8배, 또 거기 영양소 중에 아연이 한 2.6배, 또 비타민 B2, 우리 활성 비타민이잖아요. 그게 한 3.3배 정도 높다고 하니까 이 오트밀이 생소하다고 멀리하기에는 너무 아깝죠. 그래서 이 오트밀이 어색하신 분들은 제가 오늘 안내해드린 이 오트밀 죽부터 한번 활용을 해보세요. 거기에 이제 이 미역은 제가 예전 식이섬유 영상에서도 안내를 해드렸었는데, 우리가 미역하면 약간 이렇게 끈적끈적하고 말캉말캉한 이런 알긴산이라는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이죠. 네. 그래서 이 알긴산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요, 속도 편안하게 해주지만 우리가 속쓰림을 일으키는 이 위산을 이 알긴산이 중화시켜줘서 그걸 완화시켜줘요. 그래서 우리가 소화불량도 있지만 위염이나 위궤양, 식도염 이런 것 때문에 속쓰림이 동반된 분들이라면 이 미역을 좀 잘 활용해 보시면 참 좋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개를 제가 결합해서 안내해 드린 게 바로 이 미역, 황태, 오트밀 죽이에요. 만드는 방법은 앞에 두 개처럼 사실 굉장히 간단합니다. 우리가 불린 미역을 좀 잘게 잘라서요. 불린 미역 소량하고 그 다음에 약간 다진 마늘, 거기에 우리가 황태포 준비한 거 넣고요. 들기름 한 2스푼 넣으셔서 또 살살 볶습니다. 거기에 이제 물 넣고 팔팔 끓인 다음에 거기에 이제 오트밀 한 3, 4스푼 넣으셔가지고요. 얘는 사실 오트밀은 좀 금방, 왜냐면 이렇게 압착해 놓은 거라 금방 익거든요. 그래서 익으면 거기에 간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참치 액젓 한 스푼, 간장 소량 넣어서 간 맞춰서 드시면 돼요.
이때도 말씀드린 것처럼 황태를 이렇게 황태포로 넣으셔서 끓이셔도 되고, 만약에 황태 육수가 미리 준비되어 있다라고 하면 황태 육수를 물 대신에 넣어서 끓여서 드시면 되겠죠. 네, 제가 오늘 우리가 황태 계란죽, 그 다음에 황태 누룽지탕, 그 다음에 미역 황태 오트밀죽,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이 세 가지 레시피 들어보시니까 다 너무 간단하죠. 간 맞추는 거 다 똑같고. 네, 그래서 우리가 찬밥을 넣던, 내지는 거기에 오트밀을 쓰던, 내지는 누룽지를 넣던, 이 세 개는요 그냥 어디에다가 넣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laughs> 건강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부부한의사의 서울김 김선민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